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들 중에도 독특하고 이색적인 스타일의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일정의 금액을 지불하면 과금 없이 꾸준하게 즐기기 좋은 게임들도 많았고 킬링타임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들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임사의 게임들도 최근 출시하기도 했더라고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디펜던은 스팀에 앞서 출시하였고 6개월이 지난 11월에 안드로이드로 출시하였고 도트형 디펜스 게임입니다. 난이도 있는 디펜스 게임에 아기자기한 몬스터와 캐릭터들이 매력적인 게임인데요. 용사, 궁수, 마법사 세 종류의 기본 캐릭터를 구입하여 조합을 통해 상위 캐릭터를 만들고 100가지 이상의 능력이 존재합니다. 컨트롤과 조합을 통해 다양한 전략을 구사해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조합식은 전체 캐릭터를 볼 수 있는 조합식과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를 갖고 어떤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지 참고할 수 있는 조합식이 존재했습니다. 조합의 종류가 상당히 많고 각 캐릭터마다 가진 특징이 다양하게 존재하여 클리어를 위한 자신만의 방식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스를 잡거나 몹을 잡아 게이지를 획득하면 상자를 획득할 수 있고 캐릭터 능력치 증가, 전투 타입에 따른 능력치 증가, 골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조합을 통해 만들어진 캐릭터들로 각 라운드 마지막 보스를 처치해야 클리어되는 보스는 체력이 많을 뿐만 아니라 CC기 같은 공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공격을 넣어야 했습니다. 조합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지며 컨트롤 방식도 달라지기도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몬스터 난이도가 깔끔하게 조합한 디펜스 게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안드로이드에서 4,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사 스토리는 11월 21일에 출시한 카이로소프트의 신작 게임입니다. 인기 TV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방송국 경영 시뮬레이션이며 장르와 테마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인기 조합을 찾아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어울리는 MC나 연예인에게 출연 제안을 시도해볼 수 있으며 인기가 많거나 재치있는 입담으로 스튜디오를 뜨거운 반응으로 만들면 시청률이 상승합니다. 게다가 방송하면 빠질 수 없는 무대 세트 배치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튜디오 규모가 커지면 스튜디오를 관람하러 오는 손님들의 열기도 뜨거워집니다. 편집 작업이 끝나면 본인이 제작한 신규 프로그램 방송이 시작되며 SNS에서 화제가 되면 신규 팬을 늘릴 수 있기도 합니다. 내가 제작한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얼마나 높일 수 있을지 기대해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촬영 현장에 사전조사를 나가며 로케이션 헌팅으로 새로운 장르, 테마, 무대 세트를 발견하면 프로그램의 퀄리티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소도 존재했습니다. TV방송 역사에 남을 대인기 프로그램을 제작해보세요. 카이로소프트 신작 방송사 스토리는 구글과 애플 모두 8,800원 구매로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Refind Self 성격 진단은 11월 14일 출시한 리저드리 신작 게임입니다. 7 Days and With You의 개발사에서 제작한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가 자유롭게 이동하고 선택하며 게임을 진행함에 따라 성격을 진단하는 독특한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설정상 성격 검사 게임이지만 스토리를 파악할 수 있는 스토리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게임 속 스토리 엔딩 요소는 3회차 정도면 클리어가 가능하며 성격 진단 결과는 온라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며 플레이어만의 결과 아이디가 발급됩니다. 결과 아이디를 공유하여 다른 사람들의 성격 진단 결과를 볼 수 있고 자신과의 성격을 비교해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겉으론 인간처럼 보이지만 로봇이고 당신을 만든 박사님의 무덤 앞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다양한 형태, 다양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로봇들이 있으며 박사님과 추억에 깃든 장소를 찾아 그 로봇들과 교류하며 박사가 원했던 미래와 맡겨진 것은 무엇인지 밝혀내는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은 수박게임처럼 유명 일본 스트리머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일본 쪽 방송인들 사이에 유행이 되기도 한 게임입니다. 본인의 성격이 궁금하고 독특한 스타일의 킬링타임용 게임을 즐겨보실 분들은 구글, 애플 모두 5,500원에 다운이 가능하니 플레이 추천드립니다. 블렌딩 카페 스토리는 6월 26일에 출시한 카이로소프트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추억 속 카페 오너가 되어 감성 넘치는 음료와 요리를 제공하고 여러 손님에게 사랑을 받는 카페를 만들어야 합니다. 카운터석과 테이블석을 만들어 손님을 안내하고 손님들이 신문꽂이 앞에서 한 손에는 신문, 다른 손에는 커피 한 잔을 쥐고 감미로운 시간을 보내고 스탠드를 가까이 설치해 마음도 따뜻하게 만들어보세요. 커피와 홍차를 기본으로 조합해 다양한 음료 메뉴를 늘려가며 손님에 따라 취향도 나뉘기 때문에 희망한 음료를 제공해 단골 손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세트 메뉴를 만드는 것이 좋으며 테마와의 상성을 잘 고려해 조합해야 합니다. 추천 요리는 펌프킨 상회에서 레시피를 구입하며 얻을 수 있는데 카페 스토리에서는 상회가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구매할 수 있고 가게 증축 티켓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스태프 관리나 설치 등 다른 조작들도 기존 게임들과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카이로소프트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쉽게 적응이 가능할 것입니다. 음료 개발과 상담 부분이 상당히 재밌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구글 3,900원, 애플 8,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Dysmantle은 다른 플랫폼으로 출시된 후 약 1년 만에 모바일로 출시된 게임입니다. 먼저 게임의 스토리를 살펴보면 세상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지만 주인공은 종말이 오기 오래전부터 벙커를 만들고 거기에 식량을 비축해두었습니다. 자신이 미리 만들어둔 벙커에서 몇 년간 생존하지만 식량이 부족해 밖으로 나가면서 살아남기 위한 사투를 벌이는 전개입니다. Dysmantle은 좀보이드처럼 탑 형식의 오픈 월드 생존 게임이며 카메라 시점을 회전하면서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시대에서 좀비들과 싸우거나 도망가고 다양한 장비들을 활용하여 사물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더운 지역이나 추운 지역인 경우엔 옷을 환경에 맞게 입어야 하는 생존 요소적인 부분이 있었고 주변 사물들을 파괴하여 요리, 도구를 만들거나 재료를 모아야 하는 생존형 파밍 시스템이 존재했습니다. 좀비 공격으로부터 길을 방해하거나 기관총과 같이 몇 가지 시설물을 지을 수도 있고 게임을 하다 보면 타워 디펜스 느낌을 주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야영지라는 색다른 시스템이 존재했고 이곳에서는 장비 개발, 제작, 업그레이드를 하며 수면도 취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재밌는 게임이며 출시된 지는 오래돼서 그래픽적인 부분은 요즘 출시하는 게임들보다는 부족하지만 재미와 요소적인 부분에서는 많은 유저들이 칭찬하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독특한 스타일의 좀비 생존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구글 7,900원, 애플 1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